멋진 경치로군. 자, 가자.
갈 순 없어.
왜?
고도를 기다려야지.
아, 참, 그렇지. 여기가 확실하냐?
뭐가?
기다려야 하는 게 여기냐 말이야.
나무 앞이라고 하던데? 다른 나무들이 보이냐?
이거 무슨 나무지?
어디로?
저놈이 하는 짓이라니 당신들 모르겠지만 끔찍하다고. 제발 저놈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. 내가 미칠 것 같아. 정말 못 견디겠어.
못 견디겠다는 거야.
정말 못 보겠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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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나 보다.
고약하군!
오, 감히 그럴 수가 있어? 부끄럽지도 않아요. 저렇게 착한 주인 양반을 저처럼 괴롭히다니. 수십 년을 같이 지내고도 말이요. 정말 그럴 수가.
자네는 착했었지.
어. 어.
날 도와주고 날 위로도 해주고 날 더 좋은 사람이 되게 해줬는데 이제는 날 못 살게 이거다.
어.
아니야.
다른 사람을 두겠다는 걸까?
뭐라고?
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었는지 나도 잘 모르겠고 미안하고 깨끗이 잊어버려요. 내가 무슨 말을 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어쨌든 확실한 것은 옳은 말이라고는 단 한마디도 없었으니 그런 줄도 아시오. 그래, 내가 괴로움을 당할 사람처럼 보이요. 이 내가 그럴 리가.
속담은 모르지만 그 부항성과 와트마리의 연구 결과 명백하게 너무나 명백하게 밝혀진 바에 의하면 왜 그런지 이유는 분명치 않지만 미완성의 미완성의 테스트와 코나르의 미완성의 미완성의 파르톡과 베스의 노작을 위해서 다시 말하거니와 왜 그런지 모르지만 테니스에도 불구하고 다음과 같이 수염, 불길, 눈물 그토록 푸르고 고요한 돌들이 오라 머리 머리 노르망대에서 머리가 테니스가 또 돌들은 다시 말하거니와 오라 오라 보기대 미안해 어찌그도 불구하고 머리 노르망대에서 머리가 테니스에도 불구하고 머리가 오라 돌들이 코나르 테니스 돌들이 코나르 미완성 테니스 코나르 테니스 코나르.
본 일이 있는 것 같은데.
글쎄요.
넌 날 모르겠니?
모르겠는데요.
또 어제도 오지 않았냐?
아니요.
그럼 처음 온 거야?
네.
그렇게 말하겠지. 그래, 얘기해봐.
고도씨가 오늘 밤에 못 오고 내일에 꼭 오겠다고 전화를 했어요.
그게 다냐?
네.